아, 이번에는 정말 감동적인 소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 아티스트가 매우 놀라운 또 선행을 베푼 내용인데요. 요약하자면 그 임영웅 아티스트가 Unforgettable 듀엣의 치매 남편이 직장암 사기 부인에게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로 사랑을 고백해 모두가 눈시울을 붉힌 그러한 사연이 방송되었습니다. 십이일 오후 열 시 이십 분에 방송된 엠비엔 Unforgettable 듀엣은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출연자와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감동적인 듀엣 무대가 그려지는 리얼리티 뮤직쇼입니다. 작년 추석 한 회 방송만 뜨거운 호평을 받았었고 또한 콘텐츠 아시아 어워즈 이천이십오 실버 프라이즈를 수상하며 글로벌 공감 기획으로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. 여기에 장윤정이 엠씨를 맡고 조혜련 씨, 손태진 씨, 오마이걸 효정님 등이 패널로 함께 하였는데요. 어, 여기 사연에 보면은 직장암 사기 판정을 받은 아내와 십 년째 치매를 겪고 있는 남편이 등장하는데, 이 남편은 환갑이라는 이른 나이에 치매 판정을 받고 현재는 삼십 년을 함께한 아내의 얼굴과 기억이 선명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. 아내가 고통스러웠던 항암 치료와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순간에도, 어, 이를 이해하지 못한 채 박수를 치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가 이 치매를 이기는 그러한 매우 흔치 않은 광경을 또 선사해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. 눈, 코, 입을 자신의 그 눈, 코, 입을 말하는 중에도 어, 신발이라고 대답해 아내의 가슴을 아프게 했을 정도로 어, 굉장히 또 가슴 아픈 장면이 나왔었는데, 어, 몇 개의 단어밖에 기억하지 못하는 남편에게, 어, 아내는 한 달에 한 번씩 그 장문의 문자로 사랑을 고백한다고, 고백했다고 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 이 임영웅 아티스트님의 모두가 아시는 아름다운 선율로, 어, 이 치매를 이기게끔 그렇게 많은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. 이에 그 장윤정 엠씨는 너무 로맨틱하다 하면서, 어, 이 놀라운 부부의 사랑에 감동을 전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선행을 베푼 임영웅 아티스트가 참 대단하다고 느꼈고요. 그 임영웅 아티스트의 목소리죠. 정확히 말하면 어, 이러한 그 불치병인 치매마저도 이겨내게 하는 이런 아름다운 선율, 어, 다시 한번 저도 이참에 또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해드렸고요. 다음엔 더욱더 감동적인 임영웅 아티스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